충격 공개! 손빈아, 월 수입 억 소리 나는 액수 최초 공개. 미스터트롯 삼 분 준우승자, 현재 억대 연봉. 이제껏 알려지지 않았던 눈웃음 왕자 손빈아의 반전, 매력 일곱 가지 대방출. 미스터트롯 삼 준우승자 손빈아가 팬들과 대중 앞에서 그의 숨겨진 비밀을 드디어 공개하며 충격을 안겼습니다. 그가 이룬 성공과 그에 따른 수입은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커졌으며 이제는 그가 활동하는 모든 분야에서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다. 이 기사는 손빈아의 예술적 여정, 그가 드러낸 반전 매력, 그리고 억대 연봉을 거둔 충격적인 사실들을 최초로 풀어냅니다. 그가 어떻게 빠르게 성장하여 트로트 스타로서 대세가 되었는지 그 과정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일. 손빈아, 월 수입 천오백만 원. 충격적인 수익 공개. 손빈아의 인기는 단순히 방송 프로그램이나 무대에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수입은 그야말로 놀라울 정도로 커졌습니다. 그가 벌어들이는 수익은 단순히 한 회의 방송 출연료만으로도 최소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최근 한 행사에서 그의 출연료가 천오백만 원에 달했다는 소문이 돌고 있으며 그는 행사 섭외에서조차 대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처럼 손빈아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이제는 방송가와 행사계에서 수익을 견인하는 중요한 인물로 떠오른 것입니다. 그의 이름이 섭외 목록에 올라가면 해당 행사의 매출이 급증하고 임해율도 높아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손빈아의 출연은 단순한 무대 출연에 그치지 않고 행사 전체의 분위기를 바꾸는 강력한 무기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그가 트로트 스타로서도 눈에 띄는 성과를 이룬 상황에서 추가적인 광고나 협찬 계약을 통해 수익을 더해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손빈아, 트로트 행사계의 큰 손으로 자리 잡다. 손빈아의 영향력은 단순히 방송만이 아닙니다. 최근 몇 년 동안 그는 지방 행사, 축제, 그리고 각종 기념 행사에서 불티나게 섭외되는 대세 스타로 떠오른 상황입니다. 그가 이름을 올린 행사들은 항상 성황리에 진행되며 일부 행사에서는 그의 출연 일정이 없으면 행사를 미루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행사 출연료는 한 번에 천오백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만큼 손빈아는 행사계에서 큰 손이 되었습니다. 손빈아의 이름이 섭외 명단에 오르기만 해도 행사 기획사들은 그 출연료 이상의 가치를 기대하고 있으며 그의 영향력은 임해율뿐만 아니라 지역 경제에도 큰 파급 효과를 미친다고 평가됩니다. 또한 손빈아는 단순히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행사에서 엠씨로도 활약하는 멀티플레이어로서의 면모를 보이며 더욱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자연스러운 예능 감각과 사투리 토크, 그리고 따뜻한 이미지 덕분에 팬들과의 소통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삼. 손빈아의 수익원, 방송과 유튜브 채널로 확장. 손빈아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방송과 디지털 콘텐츠에서도 빠르게 영향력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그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은 빠르게 구독자를 늘리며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그의 팬들과의 소통을 위한 다양한 콘텐츠가 올라가고 있으며 특히 그의 커버곡 영상이나 개인적인 일상 브이로그는 조회수를 끌어올리며 광고 수익까지 얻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손빈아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있으며 그의 인스타그램과 유튜브 채널은 그에게 또 다른 수익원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의 자연스러운 일상과 진심이 묻어나는 콘텐츠는 팬들로부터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이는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진정성과 맞물려 더욱 큰 인기를 끌게 만들었습니다. 사. 손빈아, 예능에서 빛을 발하다. 손빈아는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빛을 발하며 빠르게 대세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예능 출연은 단순히 웃음을 넘어서 감동과 진심이 묻어나는 매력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미운 우리 새끼에서 처음 등장했을 때 그는 그 누구보다 진솔한 모습으로 대중에게 다가갔고 그 후 예능계에서 그의 입지는 더욱 견고해졌습니다. 그의 예능감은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개성 있는 리액션과 입담으로 방송작가들 사이에서 손빈아는 이제 예능계의 대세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삼에서 그는 대중의 마음을 훔친 유쾌한 게임 센스와 뛰어난 무대 매너로 많은 팬들을 만들었으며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웃음과 감동은 이제 손빈아라는 브랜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방송작가들은 손빈아를 예능 프로그램에서 더욱 많이 사용하고 싶어하며 그의 존재는 이미 예능계의 보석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 손빈아의 진심, 고향 사랑과 사회적 책임. 손빈아의 수많은 활동 중에서도 그가 가장 중요한 가치를 두고 있는 것은 바로 고향 사랑과 지역사회에 대한 책임감입니다. 그는 경남 하동군의 공식 홍보대사로 위촉되어 지역 축제와 특산물 홍보 등 다양한 활동을 자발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손빈아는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고향을 위한 시간은 꼭 내며 지역 경제를 살리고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의 활동은 단순히 지역사회에 기여하는 것을 넘어서 손빈아라는 인물이 사람들에게 어떻게 진심을 전할 수 있는지에 대한 좋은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노래로 감동을 주고 무대 밖에서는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해가는 진정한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육. 손빈아의 도전 정신, 백두대간 등반 도전. 손빈아의 인생은 도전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는 트로트 가수로서의 성공 이외에도 신체적인 도전에도 힘썼습니다. 손빈아는 이천이십삼 년 백두대간 칠백 킬로미터 구간을 완주하며 대한민국 최초의 트로트 가수로서 이 대단한 업적을 이루어냈습니다. 이는 단순한 체력적인 도전이 아니라 그의 인내와 고통을 극복하는 정신력을 증명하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는 이 도전을 통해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목표를 이룬다는 강한 신념을 가지게 되었고, 이 정신은 그의 노래와 무대에 그대로 담기게 되었습니다. 손빈아의 무대에서 느껴지는 열정과 강한 의지는 그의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그의 도전 정신은 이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칠. 손빈아의 진심이 담긴 노래, 그의 매력의 핵심. 손빈아의 매력은 단순히 외모나 스타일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가 무대에서 부르는 노래에는 그의 진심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어린 시절 부모님의 이혼으로 힘든 시간을 보냈던 손빈아는 할머니의 품에서 사랑을 받으며 자라왔습니다. 그 시절의 외로움과 고난을 노래에 담아내며 그는 무대 위에서 그 누구보다 진정성 있는 가수가 되었습니다. 그의 노래에는 삶의 아픔과 기쁨이 함께 녹아들어 있으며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감동적인 모습은 많은 팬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습니다. 손빈아는 그 어떤 순간에도 진심을 다해 노래하며 그 진심은 팬들뿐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울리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손빈아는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영향력을 행사하는 멀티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월 수입은 상상을 초월하며 예능과 방송, 그리고 지역사회에서의 활동을 통해 그는 계속해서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손빈아는 그가 만들어갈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더 키우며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웃음을 선사할 것입니다. 기사 내용에 이어 손빈아의 숨겨진 이야기를 더 깊이 들여다보면 그가 어떻게 한국 트로트 음악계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성장할 수 있었는지, 그 과정에서 드러나는 그의 철학과 태도는 단순히 음악을 넘어선 하나의 문화적 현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일부에서는 과거의 유산으로 취급되곤 했지만 손빈아는 그 장르를 새롭게 해석하고 현대적인 감각을 입혀 트로트를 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손빈아의 성장과 철학, 고통 속에서 빛을 찾다. 손빈아의 예술적 여정은 결코 순탄치 않았습니다. 어린 시절 그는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부모님의 이혼 후 할머니의 품에서 자란 그는 어린 시절의 고통을 예술로 승화시키며 자신의 정체성을 확립해 나갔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그는 마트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생계를 꾸리면서도 노래에 대한 열정을 놓지 않았습니다. 고달픈 일상 속에서도 손빈아는 꾸준히 노래를 부르며 자신의 꿈을 키웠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고통은 반드시 성장으로 이어진다는 신념을 가지게 되었고, 이를 통해 그는 더욱 단단하고 성숙한 아티스트로 자리 잡을 수 있었습니다. 손빈아의 노래는 단순히 감동적인 음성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그가 겪어온 모든 고통과 인내의 흔적이 고스란히 담겨 있으며 무대에서 그의 존재감을 더욱 빛나게 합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를 때마다 자신의 전 존재를 쏟아붓고 그 노래는 관객들에게 진심으로 전달됩니다. 이는 그가 항상 강조해온 정직한 음악 철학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트로트의 재해석, 전통을 현대와 접목시키다. 손빈아는 트로트를 현대적인 방식으로 재해석하며 이 장르를 다시 대중의 중심으로 끌어들였습니다. 그는 단순히 전통적인 트로트 곡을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자신만의 스타일로 트로트를 새롭게 정의하려는 시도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의 트로트는 현대적인 감각을 더하면서도 전통적인 감성을 잃지 않으며 모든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요소를 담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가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이유는 단순히 음악적인 완성도만이 아니라 그가 어떤 이야기를 전하려 하는지에 대한 깊은 고민과 이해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특히 그가 부른 곡들은 대부분 그가 경험한 고통과 사랑, 삶의 무게를 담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그의 음악을 통해 자신들의 이야기를 찾아내기도 합니다. 예능계에서의 활약, 새로운 차원의 손빈아. 손빈아는 예능에서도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며 그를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다재다능한 예능인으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미운 우리 새끼, 히든싱어, 화요일은 밤이 좋아 등에서 손빈아는 자연스러운 리액션과 유머 감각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는 무엇보다도 꾸밈없는 모습과 진심 어린 표현으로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예능에서도 손빈아의 가장 큰 매력은 그가 보여주는 진심입니다. 그는 누구보다도 편안하게 시청자들과 소통하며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않고 드러냅니다. 이 점에서 손빈아는 많은 예능인들과는 다른 점을 보이며 진정성을 중요시하는 대중에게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는 그가 무대 위에서도 진심을 다해 노래하는 것과 일맥상통하는 부분입니다. 손빈아의 인생 철학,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손빈아가 이렇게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의 철학에서 비롯됩니다. 그는 항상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는 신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전진하며 자신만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손빈아의 노래에는 이러한 그의 철학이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인내와 끈기의 힘이 담겨 있으며 그가 부르는 한마디 한마디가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고향 하동을 위한 기여, 스타가 된 후에도 변하지 않은 마음. 손빈아는 자신이 유명해진 후에도 고향 하동에 대한 애정을 잃지 않고 있습니다. 그는 현재 하동군의 공식 홍보대사로 활동하며 지역 특산물 홍보와 관광 캠페인에 자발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의 고향 사랑은 단순히 애향심을 넘어서 고향이 그에게 주었던 가르침과 사랑에 대한 보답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손빈아가 단순히 유명 인사가 아니라 사람들과 진심으로 소통하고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려는 노력의 일환이라 할 수 있습니다. 손빈아의 고향 사랑은 단순한 광고 모델로서의 역할을 넘어 그가 가진 사람 냄새 나는 진정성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그는 자신의 얼굴과 이름을 알리기보다는 고향의 가치를 높이는 일을 최우선으로 두고 있으며 이는 그가 진정한 의미의 로컬 영웅임을 입증해주고 있습니다. 손빈아, 트로트의 미래를 열다. 손빈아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담이 아닙니다. 그의 여정은 트로트 음악의 재탄생과도 연결됩니다. 트로트가 과거의 유산에 머물지 않고 현대적이고 글로벌한 장르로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기존의 틀에 얽매이지 않고 끊임없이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가며 트로트를 새로운 세대와 연결시켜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손빈아의 미래는 더 밝고 희망차게 펼쳐질 것입니다. 그는 아직 전성기의 절반도 지나지 않았습니다. 예능, 방송, 그리고 디지털 콘텐츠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을 이어가며 손빈아는 그 자신이 하나의 문화 아이콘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그가 만들어낼 미래는 우리가 예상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손빈아의 진정성과 인간적인 매력.
손빈아의 가장 큰 매력은 그가 가진 진정성과 인간적인 모습입니다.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모습은 단지 한 아티스트로서의 모습을 넘어 한 사람으로서의 진실성과 감동을 함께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는 예능에서 웃음을 주고 무대에서 감동을 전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끊임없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손빈아의 이야기는 단순히 트로트 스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사람의 마음을 울리고 감동을 주며 우리에게 희망을 선사하는 이야기입니다. 그가 걸어온 길, 그가 보여주는 진심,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될 그의 여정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계속해서 사랑받을 것입니다. 손빈아, 그를 정의하는 다섯 가지 키워드. 손빈아를 이야기할 때 빠지지 않는 키워드가 있다. 그가 가진 매력과 가능성을 더 깊이 들여다보려면 그가 어떻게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는지, 그리고 그가 우리에게 무엇을 전하고 있는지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이번에는 손빈아의 성공을 이끈 다섯 가지 키워드에 대해 풀어보겠다. 일. 꾸준함과 인내. 손빈아의 성공은 단기간에 이루어진 일이 아니다. 그의 길은 항상 평탄했던 건 아니었다. 가수로서의 꿈을 꾸기 시작한 이후 손빈아는 끊임없이 노력하며 무대 위에서 자신의 자리를 지켜왔다. 그가 처음 트로트 경연에 출전했을 때 주변의 많은 사람들은 그를 단지 착한 이미지를 가진 출연자 정도로만 여겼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그가 보여준 것은 단순히 착한 마음이 아니라 진지함과 끈질긴 노력이었다. 고된 훈련과 무대 경험을 쌓아가며 그는 점차 그만의 독특한 색깔을 만들어갔다. 특히 미스터트롯에서의 대활약은 그의 끈기와 인내가 빚어낸 결실이었다. 그의 성공 뒤에는 수많은 이 무대 뒤의 준비와 기다림이 있었다. 손빈아는 늘 자신을 한 걸음씩 더 높이 끌어올리는 데 집중했고 그 결과 오늘날 트로트뿐만 아니라 예능, 광고 등 다양한 분야에서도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다. 이 감동을 전하는 노래. 손빈아의 노래가 특별한 이유는 그저 기술적인 완벽함에만 있지 않다. 그의 노래에는 언제나 감동이 묻어난다. 그는 노래를 부를 때 단순히 음정을 맞추거나 가사만 전달하는 것이 아니다. 그의 목소리 속에는 삶의 무게가 담겨 있다. 특히 그는 어린 시절 겪었던 힘든 시절과 가족에 대한 그리움을 노래 속에 담아내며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울린다. 손빈아의 노래가 단순한 멜로디 이상의 의미를 가지는 이유는 바로 그 진심에서 나온다. 그의 가장 큰 매력은 그의 이야기가 담긴 노래다.
사랑아 같은 곡에서는 그가 가슴속 깊은 곳에서 끌어낸 감정을 온전히 녹여내어 듣는 사람에게 그 감동을 고스란히 전달한다. 손빈아의 목소리에는 언제나 그 사람의 삶이 담겨있다. 그는 무대에서 자신을 그대로 드러내며 그로 인해 팬들과의 연결이 더욱 깊어진다. 삼. 고향과의 인연, 지역사회와의 상생. 손빈아의 고향인 경남 하동은 그의 노래와 이미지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다. 손빈아는 고향을 잊지 않고 지역사회와의 관계를 깊이 쌓아가며 그곳의 문화를 널리 알리고 있다. 그는 고향의 공식 홍보대사로 위촉되어 지역 축제나 관광 캠페인에 참여하는 등 고향을 대표하는 인물로 활동하고 있다. 그는 고향 하동의 농산물을 홍보하거나 지역 행사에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등 지역 사회의 발전에 기여하는 데 적극적이다. 그가 참여한 홍보 영상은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고 그 덕분에 하동은 더욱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게 되었다. 손빈아의 활동은 단순한 출연을 넘어 고향 사람들과의 정을 나누는 중요한 기회가 되고 있다. 그는 언제나 내 고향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며 그 마음은 팬들에게도 전해진다. 사. 예능감과 유머. 손빈아의 또 다른 강점은 예능에서도 빛을 발한다는 점이다. 그는 미운 우리 새끼, 히든싱어, 화요일은 밤이 좋아 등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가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할 때마다 그가 보여주는 자연스러운 유머와 개성 넘치는 캐릭터가 프로그램을 더욱 풍성하게 만든다. 손빈아가 예능에서 큰 사랑을 받는 이유는 그의 유머 감각에 있다. 그는 과하게 웃기려고 하지 않으며 자연스럽게 웃음을 유발하는 매력을 가지고 있다. 그가 방송에서 보여주는 소박하고 진지한 모습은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그만의 독특한 존재감을 발산한다. 손빈아는 튀지 않으면서도 눈에 띄는 그야말로 예능에 최적화된 인물이다. 그의 진솔한 이야기와 소탈한 성격은 사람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다. 오. 자신만의 서사. 손빈아의 이야기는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의 이야기가 아니다. 그의 인생 자체가 하나의 서사다. 어린 시절 부모님의 이혼으로 할머니와 함께 자란 그는 삶의 고난을 겪으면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았다. 그 시절의 경험은 그가 가수가 되기 위한 원동력이 되었고 그 경험이 그의 음악에 진정성을 더했다. 손빈아는 많은 사람들에게 힘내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인물이다. 그는 어려운 시절을 지나온 경험 덕분에 지금의 자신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목표에 도달할 수 있다는 그의 말은 그의 삶 자체가 증명하는 이야기다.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모든 것이 고난을 견뎌낸 결과이기 때문이다. 팬들은 그를 보고 힘을 얻고 그의 노래와 이야기 속에서 위로와 용기를 얻는다. 결론. 손빈아, 그가 만들어갈 미래. 손빈아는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하나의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이름은 음악, 예능, 그리고 지역사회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그는 다양한 영역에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손빈아는 항상 사람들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으로 활동하며 그로 인해 더욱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앞으로 손빈아가 만들어갈 미래는 그 어느 때보다도 밝다. 그가 가진 잠재력은 아직 끝나지 않았으며 그의 다음 발걸음이 더욱 궁금해진다. 지금의 손빈아는 단지 시작일 뿐이다. 그의 음악, 예능, 그리고 사람들과의 소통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향을 미칠 것이다. 손빈아의 미래에는 무엇이 있을지 그가 만들어갈 이야기를 우리는 계속해서 지켜보게 될 것이다.